대출 때문에 요즘 경매법정이 평소보다 조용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대출이 안 나오니까 낙찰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런데 지금 낙찰 받으면 오히려 이 대출 때문에 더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주임입니다. 벌써 연말이 됐는데요. 연말이면 가장 먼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희 경매 투자자들은 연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 대출일 거예요. 부동산 투자를 하면 필수적으로 대출을 활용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연말이 되면 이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집니다. 한 해 동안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일금융은 지금 거의 다 막혀가지고 대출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해요. 그런데 경매로 낙찰받아서 일금융에서 대출받는 건 좀 드문 일이죠. 거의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를 잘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주택자들이 대출을 받는 거에서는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기존 주택을 가지고 있었던 일 주택자들부터가 지금 대출을 받기가 어려운 상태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은행 중에서도 대출이 이미 마감된 곳들도 있지만 경락잔금대출 상담사분들 많은 분들한테 연락을 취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일 주택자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자신만 가지고 있는 상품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수강생분들에게 대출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금리가 싼 곳이 있을 거다. 그래서 그런 곳을 찾기 위해서 상담을 엄청 많이 받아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같이 기존 주택을 가지고 있어서 대출을 아예 받을 수 없는 사람인 경우에는 상담사분들에게 금리 이런 것보다도 대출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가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지고 있는 상담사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경락잔금 대출 상담은 어디서 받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법원에 가면 법정 앞에서 명함을 여러 장 나눠주시는 이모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거기서 받은 명함으로 연락을 해서 대출이 가능한지 여쭤보셔야 되는데요. 그런데 법원 안에서 명함을 나눠주는 게 불법행위였나 봐요. 얼마 전부터 법원에서 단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법원에 가더라도 이 명함 받기가 참 힘들어요. 그리고 법원에서 명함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게 받아봤자 한 열 장 내외거든요. 이 말은 즉 내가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곳이 열 곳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교하기에는 너무 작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오프라인 가입한 수강생분들에게는 이렇게 제가 대출 상담사 리스트를 쫙 뽑아가지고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 비교해볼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지고 있는 상담사분을 만나기도 수월할 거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금리대, 좀 낮은 금리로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지고 있는 분도 만날 수 있게 되겠죠.
이공이삼 타경 팔이삼오삼 사건인데요. 이 물건은 제가 멤버십 단톡방에서 신건 브리핑으로 올려드린 물건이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최근에 거래된 금액이 팔억 칠천팔백만 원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감정평가 금액은 팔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이 신건부터가 시세보다 삼천삼백만 원이나 더 싼 거죠. 실거주할 집을 경매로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물건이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팔 호선 다산역이랑 엄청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출퇴근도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바로 앞에 이 다산 수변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왕숙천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에서 지금 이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동들은 천뷰도 같이 볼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 물건 소개시켜 드릴 때, 아, 지금 실거주할 집 찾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입찰을 하셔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 그대로 적어도 낙찰받을 수 있겠는데 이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한 명이 지금 입찰을 하셔서 단독 낙찰을 받으셨고요. 입찰가를 감정평가 금액 그대로 작성을 하셔가지고 혼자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이 아파트 지금 같은 평형으로 지금 최저가 맞춰놨거든요. 최저가가 구억이에요. 그러면 이 아파트를 부동산 가서 매수를 하려고 하면 최소 구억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낙찰자분은 지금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받아가셨죠. 그러면 지금 오천오백만 원이나 싸게 낙찰을 받아가신 겁니다. 경매는 집 안을 못 보고 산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오천오백만 원 차이 나는데 뭐 인테리어 든다 하더라도 오천만 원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세보다도 훨씬 더 싸게 낙찰을 받아가신 겁니다. 그러면 이분 지금 십일월 이십일에 낙찰을 받아가셨단 말이죠. 이때 낙찰을 받았으면 잔금 납부할 때 대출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 이 낙찰자가 십일월 이십일에 낙찰을 받아갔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매각 결정 기일이 납니다. 그러면 낙찰받고 매각 결정 기일 이 사이에는 물건에 대해서 이해관계인들 있죠. 관계 있는 사람들이 이 물건 낙찰받은 거 무효다라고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기간에 어떤 걸 해야 될까요? 만약에 내가 낙찰을 잘못 받았다 하면 이때 우리도 어떤 걸 찾아서라도 이의신청을 하고 불허가 신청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괜찮은 물건 잘 낙찰을 받으셨을 거란 말이죠. 일주일 동안은 딱히 하실 일이 없어요. 대신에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사건 열람을 해야 됩니다. 사건 열람을 할 수 있는 건 낙찰 당일날 사건 열람을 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아니면 며칠 뒤에 오세요, 이때부터 오세요 라고 설명을 해주는 법원도 있습니다. 이거는 법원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어요. 그럼 사건 열람을 하고 나서 어떤 걸 살펴봐야 되냐면 임차인이 있는 집이라면 임차인의 전화번호가 있는지 찾아보셔야 되고요. 임차인이 있다 하더라도 채무자 겸 소유자의 전화번호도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채무자 겸 소유자가 살고 있으면 또 그분들의 연락처가 있는지 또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거겠죠. 그런데 임차인이 살고 있는 집인데 왜 채무자 겸 소유자의 전화번호까지 알아야 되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만약에 임차인한테 연락을 하려고 해도 임차인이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채무자 겸 소유자한테 우리가 연락을 가해서 그분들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연락이 안 된다, 혹시 연락되시는 게 있냐라고 여쭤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건 열람을 했을 때는 거기에 적혀져 있는 연락처들은 다 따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연락처를 알았으니까 이제 명도 진행을 해야겠죠. 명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연락을 가야 됩니다. 연락처 알아냈으니까 거기에 전화를 하시던지 아니면 문자로 낙찰자다, 지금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이사 날짜 협의를 했으면 좋겠다, 서로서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으니까 연락 부탁드린다, 이렇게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바로 전화하셔서 낙찰자인데 이사 날짜 잡으셔야 될 것 같아, 언제쯤 괜찮으시냐라고 여쭤보시면 돼요. 그러는 동시에 대출 상담도 같이 받으셔야 됩니다. 대출 상담은 제가 많이 많이 받을수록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매각 결정 기일이 나고 나서 일주일 뒤에 매각 결정 확정이 납니다. 확정이 되면은 이제 이의 신청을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부터가 우리가 진정한 낙찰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까지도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앞에서 우리가 했던 사건 열람, 명도 진행, 대출 상담 계속 받아보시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낙찰자분은 십이월 사일에 매각 결정 확정이 났을 거고, 그리고 이 통상적으로 매각 결정 기일에 삼십 일 이후까지 잔금 납부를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좀 법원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삼십 일 이후다 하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대금 납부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십이월 셋째 주부터 연말까지는 대출이 all stop 될 수도 있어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삼 주차부터는 대출을 거의 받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 동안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때쯤은 줄 수 있는 돈이 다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이 일월 이일이 되면 다시 또 풀려요. 그래서 이때부터 또 대출을 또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대신 이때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 낙찰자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지금 대금 납부를 해야 돼요. 대출이 안 나올 수 있겠죠. 그럼 빨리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찾았다 하면 빨리 대금 납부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제가 또 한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일월 이일에 대금 납부를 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 늦어졌죠. 대금 납부 이때까지 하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까지 대금 납부 안 하고 며칠이 지났을 겁니다. 언제까지 내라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내게 되면 이자를 같이 내야 돼요. 잔금 납부하면서 연체 이자까지 같이 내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연체 이자가 연 십이 퍼센트예요. 그럼 이 사람이 일월 이일에 잔금 납부를 한다 하면 낙찰 금액이 팔억 사천오백만 원이었잖아요. 연 십이 퍼센트가 이자니까 곱하기 십이 퍼센트 해주면 일억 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럼 일억 백사십만 원을 삼백육십오 일 나눠줄게요. 나눠주면 하루에 이십칠만 원이란 말이죠. 근데 일월 이일에 잔금 납부를 하면 오 일이 미납되는 겁니다. 오를 곱해주면 백삼십오만 원인 거예요. 그런데 이 백삼십오만 원 낸다 하더라도 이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천오백만 원이나 싸게 낙찰 받으셨어요.
그 중에서 백삼십오만 원 조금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삼십오만 원 입찰가를 조금 더 높게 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대신에 잔금 납부를 해야 되는 이 시즌에 맞물려져 있는 물건들을 경쟁자가 엄청 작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을 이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싸게 낙찰을 받고 연체 이자를 내는 거예요. 백삼십오만 원 내는 거죠. 내도 내가 경쟁자 많고 더 비싸게 낙찰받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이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예시로 들어드린 아파트는 십일월 말에 입찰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대출 때문에 좀 연체가 되더라도 내년 초에 대출을 받아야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월이 지나고 나서 낙찰을 받으시는 분들은 대출 주의해야 되는 이 기간과 무관하실 겁니다. 왜냐면 어차피 잔금 납부하라는 그 달이 일월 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연체 이자도 낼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경매로 싸게 낙찰받아서 단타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파트 거래도 없다는데 이런 이야기 때문에 시작을 하시는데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연말이라서 좀 거래가 많이 묶여져 있는 상태고요. 우리가 낙찰받고 잔금 치고 명도까지 끝내고 인테리어하고 이런 기간 동안에는 벌써 내년 초가 될 겁니다. 그럼 새 학기가 되는 시즌이 된단 말이죠. 이때 팔고 나오기 딱 적절한 시기가 되는 거죠. 연말이니까 대출 안 나오겠지, 연초부터 다시 시작해보자 라고 마음먹으시지 마시고 지금같이 남들이 안 움직일 때 내가 재빠르게 좀 움직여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